첫 번째 공통점은 자신의 목표와 전략을 명확하게 정하고 그에 따라 행동하는 것입니다. 성공한 투자자들은 자신이 얼마나 벌고 싶은지, 어떤 종목에 얼마나 투자할지, 언제 사고 팔지 등을 미리 계획하고 그 계획을 꾸준히 실행합니다. 감정적인 결정이나 외부의 영향을 최소화하고 장기적인 수익을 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공통점은 다양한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것입니다. 성공한 투자자들은 자신이 투자하는 종목에 대해 깊이 있는 지식과 이해를 갖고 있습니다. 그들은 시장 동향, 기업의 재무 상태, 경쟁력, 미래 전망 등을 철저히 파악하고 그에 따라 적절한 판단과 조치를 취합니다. 세 번째 공통점은 위험을 관리하고 수용하는 것입니다. 성공한 투자자들은 투자는 항상 위험과 수익이 동반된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위험을 감수하고 손실이 발생할 경우에도 당황하지 않고 차분하게 대처합니다.